안녕하세요, 아싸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윈도우 설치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컴퓨터 전원을 켜서 화면에 보이는 메인보드의 바이오스 진입키를 빠르게 연속으로 눌러 바이오스 화면으로 들어가 주세요. CD-ROM 또는 USB로 윈도우를 설치하려면 해당하는 장치의 부팅 순서를 맨 처음으로 설정해줘야 됩니다. 부트 메뉴에서 부팅 우선순위를 찾아 윈도우가 들어있는 장치를 맨 위에 첫 번째로 설정해줍니다. 그런 다음 Save and Exit로 설정한 내용을 저장해주고 나오면 됩니다. 설치 전에 간단한 환경 설정 창이 뜰 텐데 한국어로 설치하실 때는 키보드 종류만 한글 키보드 103, 106키로 선택하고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지금 설치 부분을 눌러 설치를 진행합니다. 제품키가 있다면 제품키 입력란에 윈도우 10의 제품키를 입력하시고 다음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제품키가 없으면 제품키 없음으로 클릭하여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설치하고자 하는 윈도우 버전을 선택합니다. 소프트웨어 사용권 계약서의 동의 화면이 나오면 동의함 옆에 체크박스를 클릭하고 다음 버튼을 눌러 클릭해줍니다. 설치 유형을 선택하는 화면이 나오며 사용자 지정을 클릭합니다. 윈도우를 설치할 위치를 지정하는 곳입니다. 설치할 드라이브를 선택하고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고 파티션 분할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크기에서 용량 설정을 하신 후에 적용 버튼을 클릭하면 되고요. 윈도우 10을 설치할 파티션을 선택하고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선택한 파티션으로 윈도우 10의 설치가 진행될 텐데요. 일정 시간이 소요되며 재부팅이 자동으로 됩니다. 윈도우 10 설치가 완료되었는데요. 완료된 후 지역을 선택해서 예를 누르고 자판 설정 내용들을 확인 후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랜선을 연결하지 않은 상태로 진행해야 마이크로소프트 계정 없이 넘어갈 수 있습니다.
사용할 이름과 비밀번호를 설정합니다. 장치 활동 기록을 마이크로소프트로 보내기 설정입니다. 필요하지 않은 부분은 비활성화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설정 완료 후 PC 전원을 끄지 않고 기다리시면 바탕화면이 자동으로 뜹니다. 위의 과정이 궁금하신 점이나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아싸컴 고객센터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